네, 안녕하세요. 크로와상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또다시 찾아온 식물섀도르 덱입니다. 엥? 또 식물섀도르야? 아니면 식물섀도르에 벌브랑 댄디라이언 빠졌는데 돌아가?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네, 다행히 잘 돌아갑니다. 우선 대충 설명드리자면 저번 식물섀도르 덱에서 보여드렸던 브릴퓨 전개와 이번 신규 카드인 검은양, 크로시프라고도 불리더라고요. 검은양과 마스카레나, 그리고 아스트람을 이용해 저번 식물 섀도르보다 한층 더 안정적인 선턴 전개가 가능합니다. 또 아직 공개가 다 된 건 아니지만 섀도르 신규 지원 카드인 에리얼과 아프카로네로 전개와 견제가 저번보다 더 많이 좋아졌어요. 아프카로네는 섀도르 카드의 서치를, 에리얼은 상대 묘지 견제를 함으로써 더욱 안정적인 덱이 되었습니다. 그뿐만이 아니라 저번 식물 섀도르에서 안 썼던 인스턴트 퓨전, 정신조작, 어리석은 부장, 그리고 아직 정발이 안된 프레젠터 플랜츠, 베르테, 아나콘다 등이 투입되었는데요. 인스턴트 퓨전은 검은 양과 궁합도 좋고 테세우스의 마서물을 뽑아 하리파이버를 소환하여 추가 전개를 할 수도 있고 사우전드 아이즈 세크리파이스를 뽑아서 상대 몬스터 제거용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. 정신조작은 후공일 때 상대 카드 제거 플러스 내 필드의 전개를 하기 위해서 투입하였습니다. 또 어리석은 부장은 아프카로네를 쉽게 묘지로 묻기 위해서 투입하였습니다. 이 정도면 대략적인 덱 소개는 끝난 것 같으니 전개에 도움될 만한 정보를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패에 스콜피오가 잡히면 베스트겠지만 스콜피오가 없더라도 퓨전 카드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전개하기가 매우 쉬워집니다. 검은 양 사용법을 설명해드리자면 스콜피오가 달린코브라를 소환하고 달린코브라가 브릴퓨를 서치, 그리고 달린코브라와 스콜피오로 검은 양 소환, 검은 양 링크 앞에 브릴퓨로 트리크라운과 가넷을 묻어주고 세라피를 소환, 여기서 검은 양과 트리크라운의 효과를 발동, 트리크라운은 살아나고 검은 양 효과로 묘지의 레벨 4 이하 몬스터가 살아납니다. 여기에 세라피 효과로 일소권이 한 번 더 주어집니다. 이런 식으로 폭풍 전개를 하시다 보면은 아스트람은 물론 추노만 있다면 미도라시까지 뽑을 수 있는 상황이 나옵니다. 그럼 여기서 추노로 미도라시를 어떻게 뽑느냐 하면 하리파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섀도르 팔콘은 추노입니다. 하리파로 팔콘을 소환한 뒤 하리파와 팔콘으로 아나콘다를 소환합니다. 그리고 아나콘다 효과로 덱에 있는 매지컬라이즈 퓨전을 묶고 묘지의 팔콘과 필드의 아나콘다를 제외해서 미도라시를 쉽게 뽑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아스트람이 없을 때에는 되도록이면 아나콘다는 미도라시의 융합 소재로 사용해주시면 좋습니다. 아나콘다는 미도라시를 뽑은 뒤에는 딱히 필드에 남아있을 필요가 없습니다. 오히려 필드에 남아있다면 상대 턴에 라이프를 깎일 수 있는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후공일 때는 정신조작을 쓰던 임퓨를 써서 sacrifice를 쓰던 최대한 상대의 필드에 강력한 몬스터들을 제거해줍시다. 그 후 상대 몬스터들로 바렐스워드를 뽑아서 공격한다? 그럼 상대는 아주 그냥 아우 좋아 죽어요. 바렐스워드를 뽑아서 마무리하는 것도 좋지만 역시 뽕맛 베스트는 제 에이스 카드 <laughs> 퀸텟 매지션인데요.
이 덱에는 마법사족 몬스터 5종을 모을 수 있는 수단이 굉장히 많습니다. 예를 들어서 리저드를 묻어가지고 리저드로 고슴도치를 묻고 고슴도치로 섀도르 카드 몬스터 한 장을 서치할 수 있는데요. 이렇게 하면 벌써 3장의 마법사족 몬스터가 필드로 나올 수 있게 됐죠. 이런 식으로 마법사족 5장을 모아가지고 퀸텟 매지션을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는 간단하게 전개를 할 때 알면 좋은 점을 알려드렸는데요. 이번에는 주의할 점을 알려드릴까 합니다. 우선 이 덱에는 라이프 코스트 카드가 상당히 많아요. 이 점을 주의해서 자멸하지 않도록 조심합시다. 두 번째로 체인 순서입니다. 이 덱 말고도 모든 덱에서 체인 순서가 중요하긴 합니다만 부득이하게 체인을 잘못 걸어서 호댕꼴 안나게 조심합시다. 세 번째는 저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세라피 일소권을 까먹지 말고 꼭 써주세요. 전 가끔씩 까먹고 다음 전개로 넘어가가지고 카드 한 장 때문에 풀 전개를 못한다더니 그런 일이 좀 상당히 많아가지고 꼭 여러분은 세라피 일소권을 알뜰하게 써주시길 바랍니다. 네 번째는 아나콘다입니다. 아나콘다는 효과 몬스터 2장으로 소환할 수 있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 실수로 가넷을 소환을 해버려가지고 가넷이 일반 몬스터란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몰라? 왜 소환이 안 되지? 라고 했던 기억이 있네요. 이런 거 소환 조건 같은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또 아나콘다 효과를 쓰시면은 그 턴에 더 이상 특수 소환을 못하니 이 점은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 주의점으로 넘어가면은 괴수를 본다면 반드시 도망가세요. 절대로 못 이겨요. 진짜 10카운터예요 이거는. 상성이 어떠니 진짜 저건 절대 못 이겨요. 이 정도 설명해드렸으면 된 것 같네요. 마지막으로 리플레이 영상 보시고 영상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크로와상이었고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